할렐루야. 3분 묵상으로 만나게 된 이영일 목사입니다. 오늘은 9월 1일 첫 번째 시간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에서 10절 행동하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시작하면서 서두에 데살로니가 교회와 성도를 칭찬하고 또 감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신앙을 믿음, 사랑, 소망 이 세 가지 단어로 요약하고 있죠. 그런데 그는 단순히 믿음, 사랑, 소망이 아니라 3절에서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믿음, 사랑, 소망의 행동을 나타내는 단어를 덧붙이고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믿음의 역사, 역사의 원어를 일 또는 행위를 뜻하는 단어로 기록했습니다. 믿음을 단순히 내면의 상태에 머물게 하는 것이 아니라 역사, 삶 속에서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의 수고, 수고의 원어는 고된 일, 피로를 수반하는 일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랑에는 수고, 자기 희생과 헌신이 따라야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소망의 인내, 인내의 원어에는 참다, 견디다라는 뜻으로 기록하였습니다. 어떻게 견뎌야 될까요? 소망으로. 그렇다면 소망이 무엇이길래 이것으로 견디라 말씀하는 것인가요? 네, 그것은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한 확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시리라 약속하신 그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 소망으로 이 땅의 고난과 어려움을 이겨내는 것, 이것이 소망의 인내인 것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결코 머릿속에만 머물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행동으로 나타나야, 흘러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행동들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는 나타났나요? 네, 나타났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신앙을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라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있는 데살로니가 어떤 지역이었습니까? 자세한 설명은 개관 설명을 다시 들어보시고 짧게 말씀드리면 풍족하고 풍요롭고 정말 다양한 신들까지도 넘쳐났던 곳, 이곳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고 지금 그곳에 그들의 삶 자체가 살아있는 복음이 되어서 주변 모든 지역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는 통로로 그 역할로 본이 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바울 사도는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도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나타나길 소망하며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으십니까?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인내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 받고 있는 그 사랑, 그 사랑을 가지고 나누고 베풀 수 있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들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작은 일부터 순종하는 그 믿음의 역사, 그 믿음의 한 발 한 발의 일들이 일어나는 오늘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결단입니다. 내 삶이 복음에 살아있는 증거가 되게 하소서. 오늘의 삶 속에 나의 신앙이 내면의 고백에 그친 것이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드러나길 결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이 역사가 되고 사랑이 수고가 되며 소망이 인내가 되는 내 삶이 복음에 살아있는 증거가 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그 증거, 증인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